안녕하세요. 한마디로 하면 나는 한의학 안 믿어요. 억지로 가자고 해서 한의원에 끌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많이 안타까운 건 있죠. 치료가 안 되는데 저를 믿고 계속 한약을 복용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제가 치료 논문 낸 것은 뭘까요? 국제 SCI에 낸 논문들은 뭔가요? 제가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의 치료 사례가 있는 건 맞습니다. 논문을 부정하시려면 반박 논문을 쓰셔야 됩니다. 그냥 우기는 거는 논리적이지가 않죠. 또 이렇게 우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약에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 같은 걸 넣는다는 겁니다. 이런 주장이야말로 본인들의 식견이 얼마나 좁은지를 보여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제 치료 사례 중에 면역 억제제 먹어도 스테로이드 먹어도 치료가 안 돼서 오신 분들을 치료한 사례가 많거든요. 또 딴 얘기를 합니다. 한약에 무슨 성분이 있는지 몰라서 못 먹겠대. 이것도 좀 웃긴데 한약도 성분 분석이 되어 있어요. 지표 성분이나 작용 물질들이 밝혀져 있습니다. 지금 그냥 구글 스칼라를 켜시고 아무 한약재나 검색해 보시면 성분이나 효능 관련 논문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제가 무슨 처방 쓰는지 모른다? 제가 무슨 처방 쓰는지는 SCI 논문에 이미 다 공개했어요. 결국 이야기하다 보면 결론은 그냥 한약 싫다 이거예요. 이런 분들은 저도 피곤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못 믿으시면 치료하시지 마라. 뭐 억지로 치료하시냐. 한약 먹어도 아무 효과 없을 줄 알았는데 다른 증상들이 개선되고 안 떨어지던 대변 염증 수치가 확 정상이 되어버리니까 당연히 긍정적이 되는 거죠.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초반 3개월 사이에 증상의 50% 이상 좋아진다. 저는 진짜 좀 안타까워요. 좀 심각한 문제잖아요. 그러니 내 생각이 틀렸을 가능성이 1% 정도만 있다고 생각하고 3개월만 그냥 해보세요. 그냥 지나쳐 버리기에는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을 앓으면서 잃어버리는 게 너무 많아요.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세요. 한걸음 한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